인류가 로봇으로 교체되는 가까운 미래, 시대를 이끌어가는 기업 하빈저가 있습니다. 군인들의 훈련 또한 로봇으로 대체되었는데 어느 날부터 훈련시설에서 연락이 끊기고 로봇들이 로그인되지 않는 이상 증세가 보였습니다. 문제를 조사하기 위해 이틀간의 훈련이 있는 해병대와 함께 밀스는 임무에 들어갔습니다.
Hey. Jeez, boy, what is it? Hmm? You need to take a shit or something?
하빈저에서 일하는 그녀를 경계했죠.
I see you.
수송선을 타고 도착한 훈련시설 하빈저 원. 항상 훈련하던 곳이지만 상황이 이상했습니다. 외부와의 통신이 단절돼 그곳에 고립되었죠.
This place got a serious decoration problem.
Home sweet home.
We're here to train, but that doesn't mean we should let our guard down.
그저 이틀간의 훈련 과정이라 생각했고 무시하며 그들은 임무를 진행했습니다.
Nothing up front. We're all clear for about a click.
하빈저는 전술 데이터를 수집하기 위해 곳곳에 감시 드론을 배치해 녹화했죠.
Harbinger make this?
Yes.
누군가 외부에 의해 개조되었던 로봇.
So.
Let's keep moving.
대원들은 평소와 다른 것을 느꼈지만 항상 하던 훈련임에 준비했습니다.
Set.
Ready.
유리한 지점을 선점해 목표물을 타격.
Fire.
훈련은 성공적으로 이루어지고 있었고 그들의 전투 영상 또한 모두 녹화하는 로봇.
Getting all this?
한편 밀스는 이상 증세를 보인 로봇을 찾았는데 숲속에 버려져 제 기능을 하지 못했고 고장나 오류가 생긴 것으로 판단했습니다. 하지만 그날 밤 보초를 선 대원에게 문제가 생겼습니다. 버려져 있던 로봇이 공격을 했던 것이었죠. 아침이 밝고 대원에게 찾아갔지만 로봇에 의해 끔찍하게 사살된 대원.
What is this? Can you hear me, buddy?
Sir, we gotta get him out of here as soon.
로봇은 인간을 공격하지 못하게 설정되어 있는데 전날 해병대가 사용했던 전술 그대로 습득해 전투에 이용하고 있었습니다.
Captain, do you copy? Over.
그때 또다시 등장한 버려진 로봇. 팀을 분리해 혼자 있는 대원을 노렸고
Let me go. Let me go. Wake up!
계획적으로 한 명씩 사살하는 로봇은 입력된 정보가 아닌 자율적으로 움직였습니다. 하나씩 죽어가는 대원들의 위급해지고 하빈저에서 온 밀스를 의심했죠.
They didn't try for us. They could have.
하지만 먼저 기지로 가는 것이 급선무였고 로봇들이 후퇴했을 때 움직였습니다.
Clear.
기지로 가는 그들 뒤로 따라오는 감시 로봇. 이어서 연막을 이용해 공격해왔습니다.
You're fucking copying us?
전술을 배우며 습득해 진화를 했던 것. 에스에이알의 독자적인 인공지능으로 나머지 로봇을 업데이트하며 지휘를 했었죠. 밀스는 프로그램에 접속해 무력화시키려 했지만 제작자의 명령을 거부했습니다. 목표가 재설정되고 움직이는 로봇들.
Let's go, Mills.
동료의 죽음을 뒤로한 채 기지로 돌아와 출입이 제한된 문으로 들어가는데 하빈저에서 전투 로봇을 테스트하던 곳이었습니다.
This is where they test him.
프로그램된 정보를 같이 공유하는 로봇들로 밀스는 로그인의 이유를 알아내려고 하죠.
Are you fully operational?
Error. Unable to identify your current configuration.
접속을 불가능하게 설정, 할 수 없던 동기화.
Access is denied.
그리고 문을 부수고 에스에이알이 들어왔습니다. 설치한 함정으로 시간을 끄는 그들. 조금씩 외진 곳으로 몰아가고 있었고 하루가 지나 로봇은 데이터를 쌓고 정비했습니다.
Robinson.
Multiple markers to the south.
모든 병력을 데리고 온 에스에이알.
How many?
All of them?
수송선이 오기까지 버텨야 되는 상황에 불리한 로봇과의 전투는 시작되었습니다. 해병대의 전술을 학습한 에스에이알은 업데이트된 로봇들로 서서히 조여왔습니다.
Goodwin, hit it.
무차별적인 공격에 쓰러지는 대원들. 확실한 데이터를 기반으로 움직였고 에스에이알의 패배의 경우의 수는 없었습니다. 옥상으로 도망쳐 시간을 벌었지만 기다릴 틈 없이 뒤쫓아온 에스에이알.
The data is required to complete human combat program.
Come on!
데이터에 없는 함정을 설치한 밀스. 물리치는 데 성공해 에스에이알이 쓰러졌습니다. 모든 상황이 끝나고 도착한 수송선. 살아있는 대원들과 함께 복귀를 준비했는데 아직 끝나지 않았던 전쟁으로 영화는 마무리됩니다. 영화 킬 커맨드 드론의 습격. 하빈저 원 훈련소에서 이상징후가 보인 로봇을 발견하고 이를 해병대원들과 사이보그 밀스가 해결하는 이야기입니다. 인공지능이 발전해 스스로 학습하고 습득하는 로봇. 외부와 차단된 밀실 공간 속 미스터리한 요소는 공포감을 주어 긴장감을 유지시켜 좋았습니다. 훌륭했던 볼거리와 탄탄한 배우들의 연기에 더해 정석적인 스토리, 반전이 있는 열린 결말까지 재밌었습니다.
아쉬운 점은 역시 SF 영화임에도 단순했던 내용과 반복된 패턴의 로봇 액션은 지루하게 만들었고, 많았던 설정들에 비해 부족했던 설명들은 몰입감을 살짝 떨어뜨렸습니다. 복잡한 세계관과 철학적인 내용보다 더 직설적으로 즐길 수 있게 해주었던 영화. 이상 영화 킬 커맨드 드론의 습격 였습니다.